도시정비사업 절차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정리하는 것이 꼭 필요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에 인가처분이나 또는 각 계획 처분의 각 단계의 계획에 관한 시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용어 자체가 좀 익숙하지 않아서 문제가 나올 때마다 굉장히 헷갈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 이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부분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우리가 도시정비사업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요. 먼저 토지 소유자들이 의견을 모읍니다. 그래서 우리 조합을 만들어서 우리 아파트를 재건축해보자 또는 우리 지역을 재개발해보자 라고 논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의견을 모으는 단계가 있죠. 그렇죠? 이거는 뭐냐면 조합을 설립한다는 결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조합 설립 결의는 사적인 의사의 합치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 주민들 또는 이 토지 소유자들의 의사결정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 행위는 사적인 의사의 합치에 불과하다라고 해서 우리 법원은 이 조합 설립의 결의는 공법상 행위로 볼 수 없다고 봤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적인 행위다 할지라도 이러한 행위가 공공적 성격을 갖게 되면 인가처분을 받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해서 인가처분을 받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 조합의 성격이 변모하게 됩니다. 자, 행정청이 조합 설립에 대한 인가를 할 때 이 인가는요, 법령상 요건을 갖추는 경우에 행정청이 하는 건데, 이때 조합 설립 인가 처분으로 인하여 이 조합은 재건축 사업을 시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갖는 행정주체로서의 성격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인가가 설권적 처분의 성격을 갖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조합, 단순하게 아파트 주민들이나 토지 소유자들의 모임이었던 이 조합이 조합 설립 인가를 받게 됨으로써 공법인 행정주체로서의 성격을 갖게 되고, 이때부터 조합이 하는 행위는 공법적 성격을 갖게 됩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리고 이 조합 설립 따라서 이 조합 설립 인가처분이 있고 나면요, 그 이후에 조합 설립 결의에 관한 하자를 다투는 소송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도 이 행정소송은 이 인가에 관한 내용으로 다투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조합설립 인가처분 이후에 조합설립 결의의 하자를 이유로 이 부분만을 따로 떼내서 소송을 하는 것은 할 수 없고요. 인가를 다투면서 조합설립 결의의 하자를 다투어야 됩니다. 보통 어떤 경우가 많이 있냐면요. 조합설립 조합원들이 모여서 하잖아요. 그러면 이 조합설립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토지 소유자들이나 토지 소유자들이 조합설립 동의서 수집이나 또는 동의서 뭐 여러 가지 설립 절차상의 하자가 있었다라는 것을 이유로 이 조합 설립 무효 소송이나 취소 소송을 제기하면서 인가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법원은 뭐라고 했냐면 일단 인가가 이루어지면 이 인가로 인한 그 공법적 성격 때문에 이 인가 처분을 통해서 이 조합 설립의 하자를 다투어야 된다 이렇게 봤고요. 조합이 설립되고 나면 이 인가 처분이 있고 나면 조합원 지위에 대한 확인 소송도 공법관계이기 때문에 당사자 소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합이 설립되고 나면은 이제 시공사를 선정하게 됩니다. 시공사라고 하면 어떤 건설회사를 선정하는 거죠. 뭐 현대건설이다, 뭐 롯데건설이다, 뭐 여러 기업들이 있을 텐데요. 이런 시공사를 선정을 하고 이 시공사 선정과 함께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사업시행 인가는 뭐냐면요. 이 토지 안에 내가 어떤 식으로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하겠다라는 어떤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계획 단계이긴 하지만 이 계획으로 인하여 사업이 이제 구체적으로 시행되는 거죠. 이 사업 시행 계획에 대해서도 인가를 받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다른 과정이 존재하는데요. 아까 우리 보셨던 조합을 설립해서 사업 시행을 하고 관리 처분을 하는 그런 과정도 있는데 우리 도정법은 조합을 설립하지 않고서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도정법 제8조 3항에 의해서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하는 재개발 사업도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이 조합 설립 절차를 거치지 않은 거예요. 그냥 토지 등 소유자들이 직접 결의를 해서 사업 시행 인가를 받게 돼요. 자, 그런데 이 경우는 조합이 설립된 경우와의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조합이 설립되는 경우에 이제 공법인 행정주체로서의 설권적 처분을 받았는데 이때는 이 경우 이 조합이 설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들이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을 때 비로소 행정청으로서 어떤 지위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조합을 설립하지 않고 토지 소유자들이 직접 시행하는 도시정비사업에서는 토지 등 소유자에 대한 사업시행 인가 처분은 그 자체로 특허로서 일종의 설권적 지위, 아까 보셨던 것처럼 행정청으로서의 주체로서의 지위를 부여받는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따라서 특허의 성격을 갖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과 차이점이 뭐냐면 조합을 설립하고 난 뒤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는 경우죠. 자, 조합이 설립되고 사업시행 인가를 받으면 이미 조합이 설립될 때 행정청으로서 지위를 받았습니다. 따라서 조합이 수립하는 사업시행 계획에 대한 인가 처분은 법적 성질이 특허가 아니고 인가에 불과합니다. 행정청이 그것을 확인하는, 승인하는 행위에 불과하는 거죠. 자, 이 두 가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토지 정비 사업을 직접 시행하려는 토지 소유자들이 다시 나왔는데요. 시장 군수 구청장으로부터 이 사업 시행 인가를 받기 전에는 행정주체로서 지위를 갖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사업시행 인가를 받기 이전에는 어때요? 이 사업시행 계획을 마련하는 것, 이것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독립된 처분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않은 그 토지 소유자들이 사업시행 계획을 마련했을 때 그것이 인가를 받을 때야 비로소 행정청으로서 주체성을 인정받기 때문에 인가받기 전에 마련한 사업시행 계획은 항고소송의 대상이 아니고요. 사업시행 계획에 대한 인가를 받은 이후에 비로소 이 이후부터의 행위가 행정청으로서의 지위를 부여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관리처분으로 가게 됩니다. 자, 조합원 분양까지 이제 다 이루어지고 나면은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이루어지고 이 이후에 이제 이주 및 철거와 구체적인 준공 및 착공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관리처분은 어떻게 써요? 조합을 설립해서 하든 조합을 설립하지 않고 이때부터 사업시행 인가에 관한 토지 소유자들이 직접 받고 하든 여기서부터는 다 행정행위로서의 성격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관리처분 계획도 그 자체로 구속적 행정계획으로 인정이 되고요. 사업시행계획이나 관리처분 계획에 대한 무효확인 소송도 당사자 소송으로서의 효력을 갖게 됩니다.
자, 도시정비사업 절차와 처분성에 관한 논의가 시험 문제 너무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제가 정리한 겁니다. 자, 조합 설립 및 인가는 조합 설립 내부적인 결의는 처분성이 없었죠. 그렇죠? 조합 설립하지 않은 경우에 마찬가지로 같은 원리로 사업시행 계획은 처분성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공법적 성격이 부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조합 설립 인가가 이루어지면서 공법적 성격이 이루어지고 처분성이 있죠. 그리고 그러면서 조합 설립 인가가 이루어지면서 조합과 조합원의 관계도 공법 관계로 변경됩니다. 따라서 요걸 기준으로 해서 이 이후에는 처분성이 다 부여되게 되는 거겠죠. 자, 반면에 조합을 설립하지 않은 경우에는 사업시행 계획에 대한 인가가 바로 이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업시행 계획이 이루어지고 난 뒤에는 처분성이 부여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조합의 사업시행 계획에 관한 기본행위와 인가처분의 효력을 기본적으로 묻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판례는 사업시행 계획의 변경이 어느 정도로 이루어져야지 진정한 변경으로 인정이 되는지, 그리고 원고적격이 어떠한 경우에 원고적격이 인정이 되는지, <clears throat> 그리고 행정행위의 처분의 하자가 무효인지 취소인지, 그리고 이제 인가처분의 기본행위와 인가와의 관계까지 함께 논의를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쟁점이 결합된 문제입니다. 자, 먼저 사실관계를 제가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합이 있는데요. 항상 조합과 관련된 소송은 조합에 대해서 조합의 사업을 찬성하는 자와 반대하는 자가 나오는데 반대하는 자가 항상 원고가 됩니다. 그리고 그 피고는요, 조합이 되거나 조합이 되는데 여기에서는 인가처분 무효소송도 함께 제기했기 때문에 서대문구청장 행정청과 그 다음에 조합이 피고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조합을 B라고 하겠습니다. 자, 을 조합은 A 사업시행 계획을 이제 만들어서 인가 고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건 다 도정법인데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사업시행 인가가 고시된 이후에 조합은 이 사업시행 인가에 관한 내용, 사업시행은 바로 조합 설립이 이루어지고 난 뒤에 이건 조합을 설립하고 한 경우에 해당하니까요. 사업시행 계획은 두 번째로 만들어지는 거죠. 관리처분 이전에요. 자, 그런데 이 사업시행 계획은 조합 설립 이후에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모두 다 처분성 있는 행정행위입니다. 자, 이 사업시행 인가 고시가 이루어지면 조합원들은 영향을 당연히 권리에 영향을 받겠죠. 따라서 토지 소유자에게 이를 통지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분양 신청을 받게 됩니다. 보통 아파트 재건축하면은 이제 아파트 형태가 뭐 5층이었다가 뭐 35층으로 늘어나거나 뭐 또는 이제 세대수가 조금 변화가 있거나 위치가 변화하게 되죠. 자, 이래서 이제 분양 신청을 받게 되는 게 사실은 조합원들 간의 갈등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토지 소유자에게 반드시 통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분양을 신청하지 않은 토지 소유자는 이제 분양을 받지 않게 되니까 현금을 받고 이 조합에서 나가게 됩니다. 즉 현금 청산자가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원고는 이 상태에서 현금 청산을 받은 자에 해당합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이 조합이 사업시행 계획에 대한 인가고시를 받고 난 뒤에 이거를 조금 더 변경을 하게 됩니다. 뭐 설계를 변경하게 되거나 뭐 다른 이유로 사업계획을 변경을 하게 되는데, 이 사업을 비사업시행 계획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A에서 B로 이 조합이 사업시행 계획을 변경을 결의하게 됩니다. 자, 이게 기본행위죠. 그쵸? 자, 그리고 난 뒤에 이 기본행위를 이제 사업시행 인가, 행정청에다가 인가 처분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우리 도정법은 요 내용에 대해서도 규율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시행 계획을 변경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변경이 실질적인 내용 변경에 해당한다. 그러면 토지 소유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분양 신청을 새로 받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 분담금을 변경시키거나 분양 평행을 변경한다는 게 대표적인 사례에 해당합니다. 자, 사업시행 계획이 실질적인 내용을 변경하는 그냥 경미한 상황을 변경하는 것에 해당한다. 이러한 경우에는 사실 분양 신청을 새로 받는다는 건 굉장히 절차를 지연시킬 수 있는 어떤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분양 신청까지는 새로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당연히 의심이 생기겠죠. 실질적 변경이 뭐고 실질적 변경을 하지 않는 경우가 뭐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실질적 변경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분양을 새로 받는 거고요. 실질적 변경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이대로 이제 분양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권리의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실질적 변경에 해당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은 이 소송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자, 보시면요. 여기 첫 번째 사업시행 계획의 변경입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는요, 정비사업 비용이 23% 증액된 상태로 이제 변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때 우리 법원은 어떠한 판단 기준을 제안하게 되냐면요. 주요 부분을 실질적으로 변경하는 내용의 새로운 사업계획을 수립하여서 이것이 당초 사업계획을 완전히 전제하는지를 기준으로 하게 되는데, 그에 대한 판단은 당초 사업기간 계획의 변경과 그다음에 이 기간 그리고 이 당초 사업시행 계획을 유효를 전제로 이루어진 여러 가지 처분들의 그 관련된 사항 등을 종합하여 고려하여 법원에서 판단을 하게 된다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원고적격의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갑은 이 사업계획에 대해서 사업계획을 이제 보고 현금 청산자가 되어 가지고 이제 이 조합에서 탈퇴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B조합에 B사업 결의에 대해서 이제 탈퇴를 하게 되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 B는요, 문제는요, 이 갑이 B 결의가 무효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사업시행 결의가 A에서 B로 변경이 됐는데 이 결의 자체가 만약에 무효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인가처분도 무효가 되죠. 우리 배웠죠. 그렇죠? 기본행위가 무효니까 인가처분도 무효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원고적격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사업시행계획에서 원고는 여기에서 이제 현금 청산을 한 조합원이 되게 됩니다. 자, 현금 청산을 이미 했어요. 그러면 사실 조합원의 지위를 잃게 되는 건 맞는데, 문제는 이 사업시행 계획이 변경이 되면서 당사자 입장에서는 이 비사업시행 계획을 다시 봤더니 내가 이 사업시행 계획이 무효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면 이것이 인가처분 자체도 무효가 되기 때문에 조합 입장에서는 어떻게 써요? 다시 한번 사업시행 계획을 만들어서 다시 인가처분을 받게 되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갑 입장에서는 이 사업시행 계획의 무효를 다툴 만한 이익이 있는지를 보는 건데요. 있다는 거예요. 왜 있는 거냐? 비사업시행 계획이 무효가 되면 어떻게 돼요? 다 무효가 되잖아요. 어차피 다시 사업시행 계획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갑 입장에서는 이걸 다투어 볼 만한 이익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자, 우리 법원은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사업시행 계획의 당연 무효 소송에서 이제 당해 사업시행 계획으로 조합원 지위를 상실한 원고도 원고적격이 인정이 된다고 봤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이 사업시행 계획이 당연 무효다라고 법원이 판단할 경우에는 인가도 다시 이제 무효가 되는 거고요. 조합으로서는 새로운 사업시행 계획을 수립해서 다시 인가를 받아서 다시 분양 신청을 받아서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게 만약에 무효가 된다면 당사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다투어 보아서 볼 만한 이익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법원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조합원의 지위를 상실한 토지 등 소유자도 그때 이제 변경된 새로운 사업시행 계획으로 분양 신청을 해서 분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투어 볼 만한 이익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사업시행계획 하자의 무효 여부입니다. 자, 사업시행 계획이 무효니까 인가처분도 무효다라는 걸 당사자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계획이 무효인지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무효인 경우와 취소인 경우는 우리가 당연히 그 효력이 다르다고 배웠습니다. 기본행위가 지금 여기 사업시행 계획이죠. 그쵸? 그리고 이 인가처분이 있는데요. 기본행위에만 하자가 있는 경우, 인가는 지금 여기서 특별하게 하자가 있다고 사실관계에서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요 첫 번째 경우에 해당합니다. 자, 이 경우에는 하자가 무효인 경우에는 인가도 당연히 무효고요. 기본행위 자체를 다투면 됩니다. 인가는 다툴 필요가 없으니까요. 취소인 경우에는 일단 기본행위가 취소되기 전까지는 모든 행위는 유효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기본행위가 취소가 된 이후에는 이 인가도 당연히 실효되겠죠. 그렇죠? 자, 요 유형을 따르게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사업시행계획의 무효 여부가 이제 중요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무효가 되면 이제 행정청으로서는 조합으로서는 완전히 새로운 계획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에 대해서 우리 법원은 뭐라고 판단하냐면 사업시행계획이 정비사업 비용이 증대되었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들에게 변경된 사업시행 내용과 함께 기존 동의자들에게 이 동의를 철회할 수 있음을 고지할 수 있는 의무는 있는데요. 자, 이것이 이제 명확한 중대명백한 하자가 있는 정도에 이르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러한 사업시행 계획을 새롭게 만든 것이요. 자, 우리 법원은 하자 있는 행정처분이 당연무효가 되기 위해서는 그 하자가 중대하고 명백해야 되고 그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안을 제 사안과 그 다음에 법규의 목적과 의미 등을 모두 종합적으로 고찰하여야 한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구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토지 소유자의 의사에 의해서 사업시행 변경에 관한 사항을 조합에게 일임했다고 위임했다고 볼 여지도 있다는 점에 비추어 봤을 때 이러한 변경, 비사업시행 계획을 만든, 변경된 사업시행 계획을 만든 것 자체가 무효까지에 이르는 사안은 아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요. 요 쟁점이 사실은 우리 판례에서 이제 행정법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부분에 해당합니다. 뭐였겠어요? 기본 행위의 하자가 있는 경우에 인가처분의 효력이죠. 그리고 쟁송 방법입니다. 기본 행위인 사업시행 계획이 무효인 경우에는 인가처분이 있더라도 당연히 인가처분은 효력이 발생될 수 없습니다. 기본 행위가 적법 유효하고 보충행위인 인가처분 자체에만 하자가 있다면, 자, 이 경우도 설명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인가처분의 무효나 인가 자체를 이제 인가에만 하자가 있으니까요. 인가를 다툴 수는 있다고 하지만 인가처분에 지금 하자가 없다면 기본행위 하자가 있다 하더라도 이 기본행위 하자를 다투는 것은 변론으로 하고 기본행위의 무효를 내세워 인가를 다툴 수는 없다. 자, 표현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요거 여러분들이 정리하신 거 그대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꼭 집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항상 어디에 하자가 있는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보통은 기본 행위에 하자가 있으면 인가는 적법이고요. 그 다음에 인가에 하자가 있으면 기본 행위는 하자가 없습니다. 자, 그럼 기본 행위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인가는 무효인 경우에는 당연히 따라서 무효고요. 취소인 경우에는 취소될 때까지는 유효하고 취소되고 나면 실효가 됩니다. 이때는 기본 행위에 하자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본 행위를 다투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기본 행위는 그대로 이제 적법인데 인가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자, 기본 행위가 있었어요. 이건 유효해요. 자, 그런데 인가가 무효 사유라면 그냥 무인가 행위가 돼버리는 거죠. 기본 행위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고요. 인가가 실효되게 됩니다. 무인가 행위가 되는 거죠. 그렇죠? 기본 행위는 예, 그대로 있는 거고요. 근데 사실은 이 기본 행위가 있더라도 인가가 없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인가를 요하는 처분은 어떻게 돼요? 인가를 안 받으면 효력 자체가 기본적으로 발생하지 않게 되는 거라는 점을 전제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가가 취소되기 전까지는 이제 취소 사유에 불과한 경우에는 인가가 취소되기 전까지는 어떻게 돼요? 기본 행위도 유효하고 인가도 원칙적으로 취소되기 전까지는 유효하니까 유인가 행위가 되고요. 취소되고 나면 어떻게 돼요? 기본 행위만 남고 인가는 없어지게 되죠. 그러면 인가를 받지 않은 행위가 되기 때문에 효력이 없는 무인가 행위가 되게 됩니다. 자, 이 경우에는 인가의 하자가 있기 때문에 인가를 다투면 되는 거겠죠.
이론에 관한 판례, 대표 판례 두 번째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이 사안도 특정한 행위에 대해서 민사소송으로 이제 원고가 제기를 했는데 이것이 행정소송으로 이제 이송이 되어야 할지가 주된 논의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많이 보시게 될 내용이 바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인데요. 도정법인데요. 여러분들 재건축, 재개발할 때 많은 이제 여러 가지 사안들을 여러분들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아마 조합원들이 아파트 재건축 같은 거 할 때 토지 소유자들이 모여서 이제 조합을 결성하고요. 그 조합 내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를 받게 되고, 그 다음에 관리 처분 이제 계획 및 인가를 받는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요. 자, 이 사안은 뭐냐면 조합이 이미 설립이 됐고요. 그리고 난 뒤에 이 조합에서 관리 처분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관리 처분 계획을 만들기 위해서 당연히 총회의 이제 결의를 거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총회의 결의를 거쳤는데 그 총회 결의에 문제가 있다라고 조합원 중 일부가 소송을 제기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총회 결의를 거치고 나서 이제 그 결의에 대해서 지자체에서 인가를 하게 됐는데요. 소송을 그 사이에 조합원 중 일부가 관리처분 계획을 승인한 총회에 대한 무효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 제기 이후에 인가 및 고시가 이루어진 경우고요. 자, 그래서 소송이 진행이 되면서 법원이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뭐라고 판단을 했냐면 원고가 관리처분 계획에 관한 총회 결의 소송을 이 총회 결의 자체가 무효다라는 소송을 민사법원에 제기했어요. 근데 우리 법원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사건은 이미 이제 이 관리처분 계획 자체가 소송의 대상이 되어야 하고 이것이 이미 인가가 이루어졌잖아요. 따라서 이것은 총회 결의의 무효만을 따로 구하는 소송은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시 한번 판결문을 보시면 원고는 조합의 총회 결의만에 대한 무효소송을 제기했지만 법원은 조합의 총회 결의 이후에 이에 대한 인가 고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즉 이 두 가지 조합의 총회 결의는 결국 인가를 가기 위한 하나의 절차에 해당한다라고 봤습니다. 그 절차에 해당한다라고 본 근거는 뭐냐면요. 여기에 도정법 제24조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 각 호의 사항은 총회의 의결을 거쳐서 수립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즉 총회의 의결은 이 관리처분 계획 수립의 하나의 절차적 요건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총회의 의결이 위법하여 효력이 없으면 관리처분 계획 자체도 하자가 생긴다라고 봐서 결국 이미 총회 의결이 이루어지고 관리처분 계획에 대한 인가처분이 이루어졌을 때는 이를 다투어야 하고 이 인가처분에 대한 이제 법적 성격을 분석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법원은 이제 소송의 유형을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조합의 총회 결의, 이것은 행정처분으로서의 효력이다라고 봅니다. 즉 행정청이 이 조합총회 결의에 따른 사업시행계획, 관리처분 계획이 에 대한 승인을 하는 거잖아요. 그것이 이제 행정처분으로서 효력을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행정소송법으로, 행정소송의 한 유형인 당사자 소송으로 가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이미 당사자가 이제 당사자인 조합원들이 관리처분 계획에 관한 총회 결의에 대한 무효확인 소송을 민사로 제기를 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법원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사건은 행정법원으로 이송해서 판단해야 된다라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이 사안에 대해서는 이제 공법적 성격이 있기 때문에 행정법원에서 판단해야 된다라고 판단한 사건입니다. 자, 이 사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많이 보시게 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관한 대표적인 판례인데요. 앞으로 이걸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절차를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